매일성경 큐티힌트 2024년 10월 5일 열왕기하 18장 17절에서 37절까지 말씀. 앗수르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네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2000마리를 주리라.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hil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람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네 주와 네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이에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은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린 후에 큐티 힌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랍사게의 말은 예배에 대한 세상 생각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둘째, 랍사게의 말은 신에 대한 세상 생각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립니다. 다르단, 랍사리스, 랍사게는 사람 이름이 아닙니다. 17절에 나오는 다르단, 랍사리스, 랍사게는 관직의 이름입니다. 그 중에 랍사게라는 직분을 맡은 그 사람은 유다말, 즉 히브리어 실력 때문에 보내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랍사게의 말입니다. 그는 지금 일종의 선전선동을 통한 심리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읽을 때도 주의해서 읽어야 합니다. 이렇게 관직의 이름으로 소개되는 세 사람을 맞이한 왕궁 책임자 엘리야김, 서기관 셉나, 사관 요아는 각각 다르단, 랍사리스, 랍사게의 직위에 대응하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주로 랍사게의 말이기 때문에 그 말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분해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라고 했는데 쉽게 말해서 히스기야는 뭘 믿고 이러는 거냐라는 말입니다. 히스기야가 의뢰하는 것으로 그가 제시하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애굽을 의뢰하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애굽을 상한 갈대지팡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느냐라는 말도 하지요. 그러면서 이 두 가지가 다 믿을 수 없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랍사게는 그렇게 주장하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너희가 항복하면 좋은 곳으로 옮겨져서 잘 살 거라는 것이요. 그 다음은 채찍입니다. 어느 신이 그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히스기야가 의뢰하라고 하는 그 여호와도 너희를 지킬 수 없다라는 말이지요. 큐티 힌트 첫 번째, 랍사게의 말은 예배에 대한 세상 생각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22절에 보면 랍사게가 이렇게 말합니다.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하라고 하지 않았느냐라는 거지요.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는 말의 근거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그 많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했으니 그만큼 예배가 줄어들었을 것이고 제사와 제물이 줄어들었을 것이고 따라서 여호와의 마음이 상하였기 때문에 돕지 않을 거라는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많은 제단, 크고 귀한 제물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따라 사람 보기 좋은 곳에 단을 만들고 사람 보기 귀한 제물을 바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서 하나님께서 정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정한 제물을 드리게 하셨습니다. 앞서 나온 왕들에 대한 평가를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의 평가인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거지요. 여러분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배와 사람 보기에 좋은 예배 둘 중에 무엇이 옳다고 보십니까? 힌트 첫 번째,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배의 방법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랍사게의 말은 신에 대한 세상 생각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33절에 보면 랍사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라는 거지요. 세상 사람들이 저마다 신을 만들어 섬기는 이유는 어려울 때 도움을 얻겠다라는 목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랍사게의 말과 그리고 그 근거가 되는 앗수르 왕의 말은 그렇게 만들어진 모든 신이 앗수르 왕을 이길 수 없었다라는 경험에서 우러난 것이고, 그래서 그 신들의 땅이 모두 아무런 도움도 얻지 못하여 멸망하고 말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에 모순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앗수르 왕은 사람이지만 모든 신보다 강하다는 말인가? 앗수르는 그 왕이 신이어서 왕 외에 다른 어떤 신도 섬기지 않는다는 말인가? 그렇지 않지요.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들은 그 어떤 신도 믿을 수 있는 진짜 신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 가짜 신으로 우리를 막은 신이 없으니 신에게 의지해서는 자기 땅을 지킬 수 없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호와도 예루살렘을 건질 수 없는 가짜 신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지요. 신자를 향한 세상의 생각도 똑같습니다. 너도 신이나 믿는 그 가짜를 믿는 미련한 사람인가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신자의 생활이 세상과 다르지 않다면 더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힌트 두 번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10월 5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